1950년 겨울, 한국 전쟁의 참혹한 전장. 폭격으로 무너진 건물과 시체들이 널린 거리는 인간의 존엄이 사라진 지옥이었습니다. 흙과 피로 얼룩진 한 젊은 병사가 전우들의 시신을 바라보며 주먹을 꽉 쥡니다. 멀리서 으르렁거리며 다가오는 적군 전차의 그림자. 모든 것이 끝난 것 같은 순간 그의 눈동자에 불꽃 같은 결의가 번뜩입니다. 절망 속에서도 꺾이지 않는 인간의 의지를 보여줄 시간이었습니다. 주인공은 마지막 수류탄을 꼭 쥔 채 참호에서 뛰쳐나갔습니다. 누군가는 해야 한다는 생각이 그의 발걸음을 재촉했습니다. 그의 주위로 적의 총알이 빗발치며 땅을 후벼팠고 포탄이 터지며 불길과 흙먼지를 일으켰습니다. 거대한 전차 앞에서 그는 마치 작은 풀잎처럼 보였지만 그의 의지만은 산처럼 확고했습니다. 이 순간 한 인간의 용기가 전쟁의 거대한 파도에 맞서기 시작했습니다. 우당탕 전차 밑으로 굴러 들어간 병사가 마지막 힘을 다해 수류탄을 던졌습니다. 순간 모든 것이 느려진 듯했습니다. 그리고 쿠르릉 하는 굉음과 함께 거대한 전차가 멈춰선 것입니다. 트랙이 끊어지고 엔진에서 연기가 뿜어져 나왔습니다. 주변의 적군들은 경악했고 아군들은 믿을 수 없다는 듯 눈을 동그랗게 뜨며 이 기적 같은 순간을 지켜보았습니다. 불가능을 가능케 한 한 인간의 용기 있는 선택이었습니다. 전투가 끝난 고요한 아침, 전장에는 주인공의 헬멧만이 조용히 놓여 있었습니다. 살아남은 전우들이 그를 둘러싸고 고개를 숙였습니다. 먼 동쪽 하늘에는 새벽해가 어둠을 밝히며 떠오르고 있었습니다. 그의 희생 덕분에 마을은 구원받았고 수많은 생명이 지켜졌습니다. 이 작은 기적은 전쟁이라는 거대한 비극 속에서도 인간의 빛나는 용기와 희생이 결코 사라지지 않음을 증명했습니다. 오늘도 그 헬멧은 우리에게 말합니다. 희망은 절망의 한가운데서 태어난다고.